안녕하세요. 디자이너 김하늘이라고 합니다. 우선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카테고리가 서스테이너블 디자인이기도 하고, 저희가 데뷔한 이후로 쉬지 않고 열심히 계속 작업하면서 지내고 있기 때문에 선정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벌써 삼 년 정도 됐는데 코로나가 한창 심해졌을 때 연말에 졸업 전시회에서 준비하고 있던 작품을 제작을 하고 있었고, 당시에 어떤 좀 새로운 소재가 있지 않을까, 마스크 쓰레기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마스크를 재활용해서 만든 의자로 이제 데뷔를 하게 됐습니다. 우선 처음 데뷔했던 작품인 마스크 의자가 가장 아무래도 대표적인 작품이고, 그 이후에 나이키나 뭐 무인양품이나 다양한 기업들과 협업을 하면서 새로운 작품들을 꾸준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서스테이너블이라는 뜻이 지속가능한이라는 뜻으로 직역이 되는데, 저희는 제로 웨이스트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제로에 가깝게 작업 활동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작업 과정에서 뭔가 발생하게 되는 또 다른 폐기물이나 그런 것들을 덜어낼 수 있도록 뭐 노력을 하고 있기도 하고, 도형적으로 봤을 때는 서로 스택이 가능해서 수납에 용이한다든지 아니면 또 다른 모듈로 활용될 수 있다든지 하는 것들을 신경 쓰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돈을 주고 사서 사용할 수 있는 일반적인 소재들은 당연히 깔끔하고 좀 정돈된 형태인 것 같고, 폐소재 같은 경우 사용되고 버려지는 거다 보니까 뭐 좀 냄새가 날 수도 있고 좀 둔탁한 모습일 수도 있는데, 그 차이가 일단 기본이고, 어 뭐 그렇다고 해서 같은 소재라고 생각하진 않고 박스의 물성과 폐박스의 물성은 이제 엄연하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폐소재가 아닌 그냥 또, 또 하나의 신소재라고 생각을 하면서 처음부터 연구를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시작 단계에서는 처음에 저희가 회의하면서 이렇게 떠들면서 생각나는 방법들을 이제 하나씩 다 실험을 해보고, 그 중에서 조금 가능성 있는 제작 방식을 이제 하나를 고르고, 그 안에서 또 이렇게 베리에이션 하면서 그 소재의 물성에 가장 걸맞는 방식을 계속해서 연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작업을 하는 방식이 다 손끝에서 제작을 하고 뭔가 손끝에서 마감을 하게 되는 수공예적인 작품이 대부분인데, 최근에 롤스로이스와의 협업에서는 반양산 제품 같은 오브제를 준비를 했던 적이 있어요. 이제 사이즈가 작았지만 수량이 막 이삼백 개 정도 되면서 굉장히 일정도 타이트해서 그때 마감할 때의 기억이 가장 힘들게 남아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환경에 대한 뭐 경각심을 갖자, 뭐 어떤 뭐 분리배출 잘 하자, 작품에서도 그렇고 강연에서도 그렇고 뭐 지금처럼 인터뷰를 할 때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다녔는데, 사실 어느 때부터는 그게 조금 억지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어떤 메시지가 있어도 직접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 작품의 조형이나 디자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주목을 끈 다음에 자연스럽게 대중이 어, 이 작품에 대한 메시지가 어떤 거지? 라고 관심을 가질 수 있게 좀 간접적으로 유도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제 라이프 최고의 프라이드는 팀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처음 작업을 시작하게 된 순간부터 사실 옆에 팀원들이 계속 있었는데, 어, 그 당시에는 막상 이제 혼자 하기에 좀 벅찬 물량이어서 이렇게 같이 도와달라고 하는 입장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사실 시간이 지나면서 느꼈던 거는 제가 좀 나태해지는 순간이나 일하기 싫고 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때 오히려 팀원들이 으쌰으쌰 해주면서 저를 계속 이렇게 up up 시켜준 기억들이 있어서 팀원들이 가장 제 큰 프라이드이고, 그렇기 때문에 작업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